별이 빛나는 밤에 숨겨진 비밀. 이 그림에는 우리가 몰랐던 이야기들이 숨겨져 있습니다. 고흐는 어디서 영감을 받았고 그림 속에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? 고흐는 천팔백팔십구 년 정신병원에 입원해 있었습니다. 그는 창문을 통해 보이는 밤하늘을 보고 영감을 얻었죠. 하지만 놀랍게도 이 그림은 단순한 풍경화가 아니었습니다. 과학자들은 이 그림 속 별들이 실제로 존재하는지 분석했습니다. 그 결과 천팔백팔십구 년 유월 프랑스 남부의 밤하늘을 재현했을 때 금성이 그림 속 가장 밝은 별과 정확히 일치한다는 걸 발견했죠. 더 놀라운 사실은 고흐의 붓터치가 난기류 즉유체의 소용돌이 패턴과 유사하다는 겁니다. 나사와 물리학자들이 연구한 결과 그의 그림 속 패턴이 실제 자연 속 난류 구조와 수학적으로 일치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. 별이 빛나는 밤은 단순한 그림이 아닙니다. 천문학, 물리학, 그리고 예술이 인간의 감정을 어떻게 승화시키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평가됩니다. 앞으로 별이 빛나는 밤을 볼 때 이 비밀들을 떠올려 보세요. 예술에 대해 몰랐던 사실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하고 흥미로운 많은 이야기들을 들어보세요.